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이제는 이 대형 SUV가 1,000만 원 초반대로 내려왔습니다. 그것도 연식과 주행거리, 거기 사고 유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린 수입 SUV, 바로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1,150만 원입니다. 1,000만 원 초반대 금액에 만나볼 수 있는 풀 사이즈의 대형 SUV 차량인데요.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면 2012년에 등록한 2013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12만 6천 킬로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포드의 익스플로러 3.5 AWD limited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일단 이 익스플로러 하면은 정말 큼지막한 실내 공간에 옵션들, 거기에 내구성까지 뛰어난 차량에 사륜구동 기본이고요. 거기에 또 시세보다도 더 저렴한 금액대 이제 1,000만 원 초반대로 준비했기 때문에 정말 특가 같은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이제 빠르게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익스플로러 하면은 이 대형 SUV의 표본 중에 하나죠. 국내 들어오는 수입 SUV의 판매율 1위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블랙 색상으로 지금 출고가 된 차량이에요. 블랙 색상도 생각보다 찾기 어려운 차량인데 또 이 블랙 색상으로 출고되면서 관리 상태까지 뛰어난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전면부 보시면은 이 그릴도 정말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익스플로러란 배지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방에 보시면 전방 감지 센서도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방뿐만 아니고 측면의 후방까지 센서 종류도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있고요. 측면으로 보시면 휠도 20인치예요. 20인치의 크롬휠로 들어가 있는데 차체 크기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그렇게 커 보이지가 않죠. 거기에 지금 타이어 컨디션도 약 한 40, 50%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보셨을 때 이렇게 사이드 스텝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까지 있어가지고 어린 자녀분들, 여성분들 타고 내릴 때 좀 더 도움을 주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위로 보시면 위에는 또 루프 레일도 들어가 있고 지금 또 가로에 크로스바까지 설치를 해놨어요. 그래서 전 차주분이 정말 아끼고 관리하면서 잘 사용하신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측면으로 봤을 때 이 사이드 스텝 때문인지 문콕이 없습니다. 네, 문콕 없이 정말 깔끔하고요. 뒤에 휠도 보시면은 이 휠들이 끝에가 많이 갈라지는 경우들이 많은데 지금 휠 컨디션이 앞뒤가 다 좋아요. 정말 깨끗이 관리 잘 해주셨고요. 뒤에 타이어는 좀 더 남았네요. 한 50% 이상 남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후면부도 정말 당찬 모습, 정말 사각에 큼지막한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감시센서, 후방 카메라 당연히 기본으로 들어가죠. 거기에 리미티드 등급 제일 높은 등급으로 옵션도 꽉 차 있고요. 사륜구동 AWD 기능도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리면은 전동 트렁크로 정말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쪽은 이 확실히 레저 스포츠에 적합한 모습으로 정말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네, 별도의 장비 없이 그냥 평탄화시켜서 차박 캠핑도 가능한 모습. 그리고 뒤에 있는 이 시트도 당연히 오픈이 됩니다. 이렇게 버튼 하나로 부드럽게 잘 올라가고 잘 닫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뒷자리도 이 상황에 따라서 7인석 시트를 펴가지고 7명까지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이렇게 시트를 접어도 뒤에 트렁크 공간이 충분하게 남거든요. 네, 트렁크 공간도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게 네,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버튼 하나로 또 잘 펴지는 모습, 거기에 또 왼쪽 오른쪽 분리해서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정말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버튼 하나로 또 부드럽게 전동 트렁크도 잘 닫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조수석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이쪽으로 보셔도 지금 이 사이드 스텝이 아마 다 막아준 것 같아요. 외관에 문콕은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고요. 정말 깨끗한 외관 한번 보셨는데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네, 일단은 실내도 큰 군더더기 없이 전체적으로 매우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확실히 뭔가 내가 감싸지고 있다는 모습, 되게 안전하게 감싸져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이 익스플로러 이 사이즈 때문에도 그렇지만 안전도 때문에도 많이 찾는 SUV 중에 하나거든요. 네, 이제 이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네, 일단 이 큼지막한 사이즈에 비해서 또 정말 정숙해요. 네, 정말 부드러워요. 확실히 정말 부드러운 그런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이제 옵션들 설명드릴 건데요. 운전석과 조수석 보시면 둘 다 당연히 전동 시트도 기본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보시면 위에는 썬루프, 앞에 뒤에 분할형으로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썬루프도 인슬라이드 방식으로 진짜 조용하죠. 네, 모든 부분에서 잡소리 하나 없이 관리 상태 지금 최강이에요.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고요. 네, ECM 룸미러 그 위로 보시면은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설치해 놓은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공조기도 이렇게 터치식으로 dual full auto 에어컨 작동 잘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열선 시트, 뭐 요건 당연히 들어가 있죠. 근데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핸들 열선 기능까지 네, 원할 만한 옵션들 모두 다 탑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한 화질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서 볼 수 있는 이런 캐리어 줌 모드까지 네, 이렇게 탑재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실 건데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쪽으로는 또 이렇게 터치식으로 해서 수많은 공조기 버튼들 네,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사륜구동에 맞는 이 드라이빙 모드 버튼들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쪽으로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왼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까지도 탑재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앞자리 공간 보여드렸으니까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 공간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다 눕혀놨거든요. 정말 편안한 자세로 위에 선루프를 보면서 여행할 수 있는 그만한 옵션과 그만한 공간성, 그리고 확실히 레저에 딱 걸맞는 네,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뒷자리 시트 컨디션들도 지금 전체적으로 매우 깔끔한 컨디션에 뒷자리까지 독립식의 에어컨도 모두 다 이렇게 탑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금액 저렴한 금액대 1,000만 원 초반대로 누릴 수 있는 최강의 옵션들과 최강의 컨디션, 이 익스플로러 차량 이제 앞으로 나가서 엔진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정말 부드럽습니다. 정말 정숙하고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정말 시동이 꺼진 것처럼 정말 조용하죠. 네, 오히려 앞에서 이 팬 돌아간 소리가 더 큽니다. 엔진 소리가 그만큼 정숙해요. 지금 네, 손을 올려보셔도 시동이 걸린지 모를 정도로 너무나도 부드러운 이 익스플로러 차량, 다시 한번 이 스펙 정리해드리면은 2012년에 등록한 2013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12만 6천 킬로 주행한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바로 포드의 익스플로러 3.5 AWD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으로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사륜구동의 통풍 시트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이 익스플로러 차량이 1,150만 원입니다. 시세보다 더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만큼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의 대표번호 연락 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거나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내용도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을 찍어나갈 거고요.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옆에 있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 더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